선생님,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낭당궁입니다. <clears throat>
네, 오늘도 선생님한테 한번 여쭤보고 싶은 게 있어서 이렇게 찾아와 봤어요, 선생님.
아, 그러셨구나. <laughs>
절대 선생님은 이제 또 테스트하는 것도 아니고 선생님 이미 다 연구하신 거 다 알잖아요.
어. 네.
그래서 선생님한테 생년월일만 드려보고 이 사람의 사주나 성격
음. 아니, 얼마나 고급 인, 고급 인력인데 그렇게 써먹어?
<laughs> 이게 시청자분들이 궁금해하시니까 선생님한테 한번 부탁 한번 드려볼게요, 선생님.
<laughs> 농담입니다. <laughs> 네. 네.
자,
아이고! 아유, 이게 웬 벌이냐? 여왕벌이 난리가 났다. 아니, 지금 망신살이 뻗쳤어. 내가 늘 여왕벌인 줄 알아. 항상 너희들은 있잖아. 조그만한 벌 속에 내 밑에서 모든 근, 내 그늘에서 있어야지 되는데 그럴 만한 인물이 아닙니다. 이 여자분은 쉽게 말하자 그러면 내가 하고 싶은 거는 다 하는 스타일인데 인내와 참는 거는 지금 직장 다니는 걸로 보면요.
네.
이 벼슬은 있으나 감투도 여러 차례 지금 썼다. 하지만 그만한 위인이 못 된다. 왜? 돈독이 올라 있어. 왜? 돈독이 오르면은 주, 내가 돈을 벌었어. 주변 사람들한테 풀 생각을 안 하고 주변 사람들을 내 위치를 팔아서 돈을 상납을 해라. 돈을 상납을 해라. 약간 그런 쪽으로 흐르고 있는 여왕벌이라고 보면 됩니다.
어, 어찌 보면 욕심이 되게 많다고 들어요.
상당히 많은데 이 말도 얼마나 막말을 잘하는지 상스럽게 그지없다. 요년아! 요 나쁜 년요. 요년 높은 자리에 일수록 내려서 내려다보는 거를 좀 해야지 되는데, 응?
제가 선생님 이렇게 말 와, 들어보면서 선생님이 이제 그 뭐 점사를 해주신 거 들어보면서 선생님이 이제 와 이거 누군지 아시는 거 아닌가 이런 생각이 한번 들었어요.
음. 네. 어, 누군데?
아. <laughs> 이제 아 이분이 또 최근에 구설이 한번 있었어요.
어, 어. 구설이, 마, 이 망신살이 뻗친 구설이야. 내가 볼 적에는 구설이 망신살이거든?
네, 네,
그런데다가 사람들을 내 위치에 따라서 사람들을 목을 치고 그 다음에 목을 친 상황에서도 하나도 부끄러운다라고 느끼지를 않아.
네, 네, 네,
그래서 지금의 자리를 지킨다는 거는 상당히 어려운 상황이 됐다라고 보면 돼요. 왜냐하면 우선이 이 조직에 우리가 몸담는 거잖아요. 기업에 있든 간에 공직자가 됐든 간에 어떤 조직에 몸을 담고 있는데 의논 없이 했던 나의 행동들이 쉽게 말하자면 내 자리를 뺄 수 있는 상황이 되는데 위험 수치를 넘지 마라.
네, 네, 네,
어머마, 위험 수치를 넘게 되면 결국은 내가 원했던 그 자리, 그 욕심으로 능력은 안 되나 실력도 안 되는데 거기 앉아있는 것만 해도 감사하다고 생각을 해야지 된다.
네.
얼굴을 보니까 마귀의 얼굴을 갖고 있어. 마귀상이야, 마귀상.
그럼 이제 선생님, 만약에 이 사람이 선생님한테 손님을 오게 된다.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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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응.
그럼 선생님은 이 사람한테 뭘 조심해라, 하지 말아라, 이렇게 말씀해 주실 것 같아요.
입조심.
아, 입조심을 말씀해 주실 것 같아요.
그럼 이빨을 함부로 까게 되면은 네가 어떤 결과가 얻어질 것이고 너의 자리와 너의 주변 사람들이 너 때문으로 인해서 많은 걸 잃어버린다. 아, 잊혀지게 되는 게 아니라 잃어버린다. 이렇게 말씀을 하시는 거예요.
어, 솔직히 말씀드리면 이분이 이제 선생님 말씀대로, 선생님 말씀대로 이제 정치를 하시는 분이에요.
네네. 응. 정치 벼슬은 하고 감투도 썼구나.
네. 예, 벼, 예, 감투서 왜냐면 딱 선생님 말씀 소름이 돋아가지고 선생님한테 그냥 아, 정치인까지만 말씀 한번 드려보자.
응, 응. 그렇지. 응.
그럼 이 사람의 앞으로의 정치 인생은 어떻게 될까요, 그러면?
자, 이 사람이 꿈꿨던 지금까지는 무탈했어요. 지금까지는 여기서 보면은 일, 뭐 어떤 어, 굉장히 큰 정치를 했는데 뭐 자그마한 뭐 바닥에서 놀지는 않았고 어, 상당히 이제 여대를 나온 것 같아. 지금 보니까 여대를 나왔는데 그 사회적으로 문제 있는 것들을 자기는 어, 해, 해결을 한다, 개처를 간다 이러는데 그거는 아니야. 이 사람이 한 거는 아무것도 없는데 말 그대로 사람, 주변의 사람들이 이 사람을 그냥 만들어 놓은 자리라고 보면 돼요.
네. 어,
특별히 뭔가 이 사람이 어떤 지역을 위해서 어떤 사회를 위해서 이렇게 한 노력은 아무것도 없습니다. 다음에 만약에 내가 지금에 있는 자리를 또다시 선거를 하게 되면 아무도 그녀를 그 자리에 놓지 않을 거야. 왜? 지금의, 왜냐면 지금의 조직에서 이 사람을 버리게 될 것이다.
어,
왜? 경고가 들어갔어. 경고가 들어간 상황이기 때문에 다시 한 번만 당신이 어떠한 의논 없이 막말을 하게 되면 이제 더 이상의 우리는 우리 조직에서는 널 지켜주지 않을 것이고 너가 스스로 알아서 옷을 벗고 사퇴를 해라!
네, 네.
이렇게 지금 결과가 나왔어요. 회의 중에.
어, 이 정치인한테 사퇴라는 건 이제 굉장히, 예, 굉장히 치명적인 거잖아요.
음. <laughs> 그렇지요. 어.
그럼 이 사람이 재기 가능성도 아예 없어진다는 얘기군요.
할 수가 없어요. 능력이 없는 사람인데 주변의 사람, 왜 마땅한 사람이 없으니까 우리 편을 꽂아야겠다라는 생각으로 꽂아놓은 거야.
네. 아,
얼굴이 그랬잖아. 마귀상인데 쉽게 말하자 그러면 사람을 거느릴 수 있는 그런 포용력이 없단 말이야.
네.
그래서 여왕벌은 뭐냐면은 내가 가장 높이 해야 되고 나 이상의 것은 아무것도 없다고 보기 때문에 주변의 사람을 위해서 지금의 자리를 준 건데 주변 사람을 위하지 않고 주변 사람한테 내 공권력을 이용해서 돈을 상납받아 하려고 이거 해라 저거 해라 저거 해줘 이거 해줘 저거 해줘.
아,
강, 이거는 솔직히 말해서 강압적인 거거든.
네.
그래서 절대로 하지 말아야 되는 거예요. 요즘 김영란법 몰라?
<laughs> 맞죠, 선생님.
엄마 몇만 원도 아니고 그냥 조금 소액으로도 선물했다가 그냥 금방 그냥 무슨 일이 생기는 거 몰라? 그래서 어, 좋지 않는 사람의 성향입니다, 이분이.
네.
어, 모르겠어. 이제 이 경기도 땅을 보여주는데 경기도 땅에서도 조금 이제 약간 그 북쪽 쪽으로 있는 쪽으로 그쪽에서 활동을 하시나 봐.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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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네.
어우, 그 지역 주민들을 위해서 에너지를 쏟아야지. 어디서 막말을 하고 그러냐. 어머마, 너 분명히 너희 족보 있는 사람이 하는 행동은 아니다.
어.
결국은 네가 상놈의 피가 들어갔다라는 얘기예요. 어.
아, <laughs> 아, 이거 선생, 아, 선생님이 너무 정확하게 말씀해 주셔가지고, 아, 제가 그럼 나중에 촬영 끝나고 이분이 누군지 말씀해, 말씀드리면 선생님 깜짝 놀라실 것 같아요.
개천에서 용났단 얘기야. <laughs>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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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어, 알고 싶지 않아. 알고 싶지 않아.
<laughs>
나, 나는 저기 신에서 얘기해 주는 것만 얘기한 것 뿐이에요.
아, 네.
개인적인 감정은 전혀 없습니다.
네. 네, 시청자 여러분들도 저희가 선생님한테 진짜 생활만 드리고 말, 물어본 거기 때문에 이런 걸로 너무 뭐 이상하게 생각 안 하셨으면 좋겠어요.
음, 음. 그렇죠. 나이값만 하면 된다. 이렇게 얘기하시는 거야.
<laughs> 네, 알겠습니다.
그분한테.
네, 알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오늘도 좋은, 좋고 용감한 정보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